자, 광주여고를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생년과목의 디제이 지슬입니다. 광주여고 축제 전날 스터디룸이라는 곳에서 한번 허수 판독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허수 판독기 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한번 봐도 될까요?
아, 네.
아, 수학 풀고 있다, 그죠? 어? 수학이 아니라 다른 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봐도 될까요? 아, 네. 어, 티니핑, 티니핑을 보고 있다.
어, 티니핑 아세요?
어, 예.
사랑의 치핑, 용기를 주어줘 핑, 희망의 숫자 핑, 즐거워라 핑, 행복의 핑, 결국엔
어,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 노래 듣고 있다, 그죠?
네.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니, 그건 알려드릴 수 없어요.
어, 어, 누구예요, 이거?
제 남편이요. 잘생겼죠? 두 명이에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어, 영어 공부하고 있으셨나봐요.
네.
어, 우리 친구 고삼이다, 그죠?
네.
어, 어, 혹시 축제가 영어로 뭐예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 하고 있어요?
저 이거
어, 이거 난원제 영상 아니야?
아세요?
당연히 알죠.
같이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광주여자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저희는 광주진흥고등학교 학생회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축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넘치는 끼와 재능을 보여주세요.
광주여고의 축제를 광주진흥고가 응원합니다. 광주여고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금호고등학교 학생회장 박준희
기획부장 김승민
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노명선 회장님의 부탁을 받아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 축제 행복하고 재밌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광주여고로 사행시를 준비했는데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광!
광주를 넘어 미래의 주인이 될 여러분들에게 고등시절 축제인 오늘
주! 여! 고! 축제인 오늘이 네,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까먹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는 축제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주여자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광주여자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저희는 정광고등학교 회장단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에 개최되는 난원제, 날씨는 무척 춥지만 여러분들의 햇살 같은 미소와 넘쳐나는 열정 덕에 뜨겁게 달아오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많은 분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이번 축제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광주여고 학생 여러분 모두 이번 축제에서 준비한 무대 멋지게 뽐내시고 후회 없이 축제를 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공이사 난원제가 무탈하고 안전하게 진행되길 정광고등학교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광주여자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 저는 어, 환승연애 투에 출연했던 정규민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난원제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 오늘 여러분들 재밌게 노시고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를 오늘 훌훌 다 털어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어, 참석하지는 못하지만 멀리서라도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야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광주여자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배우 장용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난원제라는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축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중한 기회 주신 방송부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저도 고등학교 하면 참 축제 때 그 즐거웠던 기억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만큼은 진로와 성적에 대한 고민을 모두 내려놓고 이 축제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의 끼와 열정 마음껏 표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몸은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만은 함께하겠습니다. 어머나다, 어머나다. 다음엔 나도 같이 봐요. 기집애들. 즐거운 축제 시간 가지세요. 감사합니다.